남자가 무슨 주얼리냐, 예전에 이랬죠. 근데 추성훈 형님 아시죠? 요즘에 뭐 유튜브에서 엄청 핫하시잖아요. 추성훈 형님 보시면 주얼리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같은 남자가 봐도 어, 마초같고 좀 섹시합니다. 그리고 아이돌이나 최근 정용화 형님도 테니스 목걸이를 착용하고 다니는 것을 저는 볼 수 있었어요. 테니스 팔찌는 디자인 자체가 베이직해서 막 엄청 여성스럽지 않습니다. 굉장히 중성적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엄청 고급스러워요. 팔에 이 테니스 팔찌 하나만 걸고 있어도 사실 시선 집중, 간지 폭발, 그리고 멋진 폭발입니다. 저는 오 부 테니스 팔찌 사 프롱을 하고 다닙니다. 보통 남성분들은 삼 부나 오 부 사이즈를 가장 많이 하십니다. 얇은 게 좋으시면 일 부 사이즈를 뭐 하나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 부 두 개를 레이어드해서 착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 킬로그램 사이즈로 테니스 팔찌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짜잔.